가을입니다. 노곤하게 데우고 살아온 여름이었습니다. 연일 비와 태풍 그리고 코로나. 사는 게 그런 거라고, 부글부글 끓어넘치는 일도 있을 거라고, 보이는 만큼씩 길을 내며 사랑하는 거라고. 하지만 누가 안개 같은 한숨이 끊이지 않게 나오리라고 상상이나 했을까요? 말 못할 사연들을 잘라낼 꽉 찬 9월. 나뭇잎사귀처럼 그리고 불켜놓은 걸 잊어버리고 놓아둔 주전자처럼 나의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가을은 알 수 없습니다. 우리의 삶의 길목에서 필요한 사람이 필요한 자리에 있어주는 것만큼 큰 행복도 없습니다. 힘이 들 땐 등을 토닥여주며 위로해주는 자리에, 혼자라는 생각이 드는 날에 손잡고 함께하고 말해주는 자리에, 그 자리에 있어줄 사람이 있다는 건 너무 행복한 일이겠죠? 그럴 땐 마음속에 속삭여주세요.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라고. 세상이 필요한데, 너무나 필요한데 함께 해줄 수 없는 이름의 인연이 말 못해서 그렇지 너무나 많으니까요. 이 가을에 따스함을 전합니다. 아직 세상은 메마르지 않은, 그리고 사랑이 있음을. 사랑이 있음을. 이 가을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하고 행복한 가을이 되길 바라는 유정이의 가을 메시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